조립제법을 나타내는데 2x 플러스 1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보는 건데 이거로는 조립제법을 쓸 수 없죠. 항상 1차항 계수를 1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로 쓰는 게 아니라 x 플러스 2분의 1로, 그러니까 2로 나누는 거죠. 각항을 2로 나눠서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눠야 돼요. 조립제법은. 그러니까 이 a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2를 곱한 게 마이너스 1이죠. 그리고 이걸 두 개 더한 게 b인 거죠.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1을 곱하니까 여기는 1이 나오겠죠. C는 1이고 두 개 더하니까 2가 나오겠고요. 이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1이고 두 개 더한 게 d니까 두 개 더하면 d는 1이 나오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b는 마이너스 2가 되고 c는 1이 되고 d는 1이 되겠죠. 그래서 이 몫이 이건데 이거라고 하시면 큰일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뭐로 나누었을 때냐면 지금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누었을 때죠. 이때 몫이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라는 말이고 나머지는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몫은 2x 플러스 1로 나눈 몫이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에 이것과 이게 있는데 여기에는 2를 곱하면 여기는 2로 나눠줘야만 공평한 거죠. 2를 곱하고 2로 나눠준다. 이게 이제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2를 곱하게 되면 2x 플러스 1이 되고 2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되죠. 그럼 이게 몫이 되는 거고 이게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몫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나머지는 1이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